자, 우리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장마감 방송, 장마감 시황 보고 가도록 할 텐데요. 음, 오늘은 이제 지수의 분위기나 뭐 시장 전체적으로 하락 종목들이 꽤나 많았었는데, 음, 역시 남북경협주가 뭐 가장 강한 테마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장초에도 말씀드렸지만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 때문에 어, 비중을 좀 축소 의견을 드렸는데, 상당히 많은 제약 바이오주들이 중간에 반등을 시도를 했으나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죠? 결과적으로는 밀리면서 마감이 되는 모습이었는데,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장중에 큰 양봉을 좀 줬다가 결국에 밀어가지고 끝낸 걸 보면은 악재가 여전히 시장에서 존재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많은 제약주들 반등을 주긴 했었지만 끝까지 살리지는 못한 모습인데, 오늘장에 살짝 그래도 빠져나오신 분들이 계신다면, 그리고 강한 테마인 남북경협 쪽으로 갈아타신 분들이 계신다면은 좀 그래도 계좌 분위기들이 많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남북경협주는 여전히 단타 관점으로 보자라는 말씀 계속 드리고 있고요. 지속 가능한 업종을 보자. 지금 이제 어, 남북 정상회담이 끝난 이후로, 정상회담이 끝난 이후로 철도 쪽하고 디엠지, 그죠? 디엠지 쪽이 일단 가장 먼저 올라갔고, 그 다음으로 올라갈 만한 종목들이 이쪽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철도나 디엠지가 상당히 많이 이제 먼저 선방을 치고 날아간 부분들이 있어서, 음, 약간 그 차익 물량들이 오늘 나오는 모습들 좀 보였었는데, 대표적으로 대아티아이, 대아티아이나 그죠, 상한가 풀렸죠. 대호에이엘 이런 종목들이 있어서 대, 대규모의 일단 차익 물량들이 나온 그런 상황이고, 그죠? 개인 외국인 막 다 팔고 있죠. 음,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된다고 해요. 대아티아이 이런 종목들이 일단 어, 움직였었고, 사실 그동안에 일신석재나 일신석재나 특수건설 같은 애들이 먼저 올라갔었는데, 얘네들은 먼저 투자 경고가 걸린 상태예요. 얘네들이 먼저 투, 투자 경고가 걸려놓은 상태에서 더 이상 갈 테마가 안 보이니까 그 사이에 대호 에이엘 같은 애들을 띄워버렸고요. 또 철도주가 이제 이런 식으로 또 경고 먹고 조정을 받으면은 다른 쪽으로 또 물량들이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남북경협주는 단타로 그때그때 어떤 종목을 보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철도나 디엠지 한 번씩 더 움직였고, 건설주, 철도 움직였으니까 다음으로 이제 올라갈 종목들로 편입이 들어가는 게 안전하다 매매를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좀 특징적인 부분이 있다면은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이 남북경협주에 편입이 됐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북한의 에너지 지원을 해줘야 된다라는 부분이 되겠는데, 오늘 일단 태양광 관련주들이 급등을 해서 장중에 뭐 에스디엔 같은 종목들이 바로 점상한가에 날아가기도 했죠. 음. 오늘 상한가 중에 에스디엔 보이시죠? 그래서 태양광 쪽 분위기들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 아직 오르지 않은 풍력 관련주, 뭐 동국 에스엔씨나 유니슨 같은 애들도 장중 굉장한 시세를 보였죠. 저는 유니슨 한 번 더 올라갈 걸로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다 까지 좀 확인이 되고 있어서, 그동안에 신재생은 제가 불확실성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내일부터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원래 신재생 되게 순위를 제가 낮게 봤는데 좀 높아졌죠. 지금은 제약이나 바이오주보다도 신재생 쪽에 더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을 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신재생은 대표적으로 태양광, 그리고 풍력, 뭐 수력, 대표적으로 태양광이나 뭐 이차전지, 전기차, 수소차도 어떻게 보면 다 포함이 되는 부분이에요. 음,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관련주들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이차전지나 전기차, 수소차보다는 태양광이나 풍력 쪽에 집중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북한의 에너지를 지원해 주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풍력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럭셔리한 그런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현실 가능성이 없다라고 좀 보여지고, 현실 가능성이 있는 것은 원전이나 화력발전소나 태양광 이쪽이 일단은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신재생 쪽 분위기가 매우 좋다. 거기다가 보니까 이제 내일부터 해서 내일부터 중국에서 무슨 이제 친환경 관련 관련 행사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 무슨 뭐 하수처리, 하수처리나 폐기물 처리 관련주들 분위기들도 많이 좋은 상태인데, 보니까 뭐 인선 이엔티 같은 종목들, 이쪽 인선 이엔티나 어 아니면은 코엔텍이나 이쪽 분위기들도 요즘에 많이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쪽 종목들이 원래 지방선거 쪽으로 엮인 애들이긴 한데 전 한 번 더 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도 한번 잘 보자. 음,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제약이나 바이오처럼 언제 갈지도 모르고 언제 갈지도 모르고 오래 걸리는 테마에 묶여 있으면은 힘들어요. 오래 걸리는 테마에 묶여서 힘듭니다. 비트코인은 보세요. 우리 기술 투자.
오늘 그냥 처참하죠? 네, 추세를 전부 다 이제 깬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기술투자나 에스씨아이 평가정보나 또 뭐 대성창투나 대부분의 창투사 관련주들이 전부 다 비트코인이다 보니까 차트상의 자리는 괜찮습니다. 차트상의 관리는 자리는 괜찮고 수급도 괜찮으나 분위기가 많이 좋지는 않은 상태. 지금 들어가서 단타는 칠 수 있지만 크게는 먹지 못하는 상태, 이런 분위기가 진행이 되고 있네요. 그래서 코인 관련주들 들고 있는 분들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나쁘진 않지만 되게 오래 걸릴 거예요. 왜냐하면 시장을 주도하는 업종이 지금 비트코인이 아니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중관계 쪽의 분위기들은 여행이나 화장품 쪽은 괜찮아요. 여전히. 여전히 좋게 보고 있고 역시 시간이 좀 필요한 테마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느 쪽을 투자해야 돈 벌 수 있는지는 답이 다 나왔죠? 내일 또 여러분이 현명한 선택하셔가지고 좋은 종목들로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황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